오늘 본문을 보시면 반복해서 언급되고 있는 말이 있습니다. 그 말이 무엇이냐면 여호와의 소리라는 말입니다. 3절에서 9절까지 총 7번이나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중요하고 또 핵심적인 단어임을 우리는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여호와의 소리는 사실 하나님의 그 현현을 상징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존재를 드러내시는 상징어로 사용되고 있는 것이죠. 4절부터 보시면 여호와의 소리가 얼마나 위엄이 있고 권위가 있는지 증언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4절과 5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소리가 힘 있으며 여호와의 소리가 위엄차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시며 여호와께서 레바논 백향목을 꺾어 부수시도다. 레바논의 백향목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높이가 40m 그리고 넓이가 10m 이상 자라는 엄청난 거목 중에 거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강함과 그리고 아름다움과 그리고 번영을 말할 때 이 백향목을 비유로 사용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반대로 백향목과 같이 목이 곧은 자라고 말하는 것처럼 교만을 비유할 때도 이 나무의 이름을 거론하기도 합니다. 이런 백향목을 향해서 여호와의 소리가, 하나님의 나타나심이 그 백향목을 꺾으시고 부수신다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서 이 강한 백향목처럼 그 어떤 막강한 힘으로 가득한 존재라 할지라도 여호와의 소리 앞에서는 더 이상 그 힘을 쓰지 못하고 수천 수만 그루의 백향목으로 가득한 저 레바논의 산맥처럼 그 권위와 위엄으로 가득한 존재라 할지라도 여호와의 소리 앞에서는 더 이상 그 위엄을 나타낼 수 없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존재를 드러내실 때 이 세상 그 어떤 권세자도 고개를 들 수 없고 그 어떤 아름다움도 자신을 자랑할 수 없으며 그 어떤 높음도 하나님의 높음 앞에서는 지극히 작고 작음을 인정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6절을 보시면 하나님의 나타나심이 얼마나 두려운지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 나무를 송아지같이 뛰게 하심이요 레바논과 시룐으로 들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소리 앞에 그 강한 백향목도 송아지처럼 뛰며 두려워 떨고, 그리고 저 백향목으로 빽빽한 저 레바논 산맥도, 그리고 만년설로 뒤덮인 저 아름다운 저 시론의 헤르몬 산도 들송아지가 공중공중 뛰는 것처럼 하나님의 현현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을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에서도 어쩌면 이 백향목으로 울창한 저 레바논 산맥처럼, 만년설의 아름다움을 자랑하는 저 시론의 헤르몬 산처럼 매우 강하고 두려움을 모르는 큰 위엄과 권세로 가득한 존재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것이 남과 북을 가르는 이념이 될 수도 있고, 한 시대를 지배하는 사상이 될 수도 있고, 그것이 경제체제 또 정치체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힘과 철권 통치로 한 나라를 다스리는 폭군일 수도 있고, 그리고 절대 무너지지 않을 것 같은 권력의 무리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모든 것이 무너진다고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소리 앞에서는 모든 것이 꺾여지고 부서지고 심지어 뜀박질하는 송아지처럼 아무리 강한 자도 아무리 권세와 위엄으로 충만한 자도 무서워서 두려워 떨 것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 어떤 강함도 영원할 수 없고 그 어떤 부와 명예도 무한하지 않으며 그 어떤 독재도 수천 년 동안 이어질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여호와의 영광 앞에서는, 여호와의 소리 앞에서는 그 무엇도 자신의 존재감을 자랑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이 시편 기자가 1절과 2절에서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겸손히 주님을 경배해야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날마다 높이며 살아가야 합니다. 오직 주님께만 모든 영광과 능력을 올려드려야 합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날마다 나의 작음을 알고 겸손히 주님의 크심을 높여 찬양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어서 9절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9절입니다. 여호와의 소리가 암사슴을 낙태하게 하시고 삼림을 말갛게 벗기시니 그의 성전에서 그의 모든 것들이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도다. 아멘. 여호와의 소리가 암사슴을 암사슴으로 낙태하게 하신다 말씀합니다. 사실 암사슴이 새끼를 베고 낳는 것 자연의 이치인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는 것이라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있는 것이라고, 하나님이 암사슴을 낙태하게 하신다, 이 구절을 통해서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여호와의 소리가 삼림을 말갛게 벗기신다 말씀합니다. 삼림이 사시사철 푸르를 수 있는 것, 우리는 이것이 자연의 이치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도 자연의 이치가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있는 것이라고, 하나님이 삼림을 말갛게 벗기신다, 이 구절을 통해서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삼림을 푸르르게 하실 수도 있고 말갛게 벗기시기도 하시는 분. 하나님은 암사슴으로 새끼를 베게도 하시고 낳게도 하시고 낙태하게도 하시는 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있다는 것을 우리 주님은 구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놀라우신 하나님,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고 섭리하시는 하나님을 향해서 시편 기자는 1절과 2절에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아멘. 지금 시편 기자는 그 어떤 강함도 약함으로 만들어 버리시는 하나님을 향해서, 그 어떤 아름다움도 주님 앞에서는 평범함으로 만들어 버리시는 그 하나님을 향해서, 그리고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을 향해서 경배하라고, 영광과 능력을 오직 주님께만 돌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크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능력을 어떻게 자랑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영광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혜를, 우리가 가지고 있는 부와 명예를 이 크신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뽐낼 수 있겠습니까? 오직 주님 안에 능력이 있고, 오직 주님 안에 영광이 있으며, 오직 주님 안에 존귀가 있다는 사실을 이 시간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고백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 겸손히 주님을 바라보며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의 위엄과 권위 앞에 그 어느 누가 맞설 수 있겠습니까? 오늘도 납작 엎드려 주님의 은혜를 구하게 하시고 겸손히 주님만 의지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비참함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고 나의 연약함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셔서 우리의 강함 되시는 하나님만 바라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 성도들의 삶을 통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가 창궐하고 있는 이때에 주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며 그 어떤 상황과 환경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믿음이 날로 새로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에게 늘 성령 하나님께서 넘치도록 기름 부어주시고 날마다 말씀의 지혜와 지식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귀한 사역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